4. 하나님 왕권 복귀와 천일국 이상 출발. 방가로 1. 하나님 왕권 즉위식. 2001년 1월 13일 천주 청평 수련원에서 참부모님 주관으로 하나님 왕권 즉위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탕감 해소 선포식과 사탄이 자연 굴복하여 참부모님 천주 승리 축하 선포대회를 치른 터전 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왕권을 복귀한 2001년은 3000년을 출발하는 해로서 참부모님을 중심한 하나님의 섭리가 새롭게 출발된 것입니다. 이로써 참부모님이 6000년 만에 비로소 에덴 동산에서 아담 해와의 타락으로 인해 창조 이상을 잃어버리고 탄식하시는 하나님께 창조주의 위치를 찾아드리고 하나님의 왕권을 찾아드리게 된 것입니다. 원래 아담 해와는 타락하지 않았으면 완성하여 직접 성약시대를 맞는 참부모가 되었을 것입니다. 완성한 아담 해와는 참부모가 되고 창조 이상을 완성한 아담 해와를 통해 무형의 참부모이신 하나님이 실체 참부모가 되어 왕권을 가지고 천일국이 출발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 해와의 타락으로 그 약속이 미루어졌다가 참부모가 오셔서 모든 것을 탕감하고 성약시대가 되면서 축복가정을 중심하고 하나님의 왕권이 수립되고 천일국 이상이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방가로 2. 천일국 이상 출발. 참부모님께서는 2001년 1월 13일 하나님 왕권 즉위식을 하시고 같은 해 음력 10월 1일 참 자녀의 날 정오에 천일국을 선포하셨습니다. 천일국 이상은 하나님의 왕권을 세워 축복가정을 중심하고 출발하게 되는데 메시아이신 참부모가 하나님의 참사랑과 원리 말씀을 가지고 오셔서 타락한 인간들에게 원리 말씀과 참사랑, 절대성 교육을 하고 축복함으로써 비로소 축복 가정이 세워집니다. 그 축복 가정을 중심하고 천일국 시대가 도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일국은 두 사람이 하나 되어 이룬 나라입니다. 따라서 천일국 시대는 축복가정을 세계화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참부모님께서는 2001년 1월 27일 유엔 본부에서 세계 각국에서 선발된 선남 선녀들을 중심하고 세계 평화 축복식을 거행하시고 2월 25일부터 4월 17일까지 참부모님은 미국 50개 주를 매일 한 개 주씩 돌며 50일간 순회 훈독대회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뉴욕 맨하튼 할렘가에 있는 제일 큰 교회에서 하루 더 참부모님을 초청하는 마지막 대회를 하셨습니다. 축복가정이 세워졌다는 말은 참부모가 현현했다는 말입니다. 부모가 없이는 자녀가 있을 수 없습니다. 자녀가 없으면 사위기대 가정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자녀가 없으면 참부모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참부모가 현현했다는 말은 아들, 딸을 가졌다는 말이고, 아들, 딸을 가졌다는 말은 축복 결혼을 시켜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축복 결혼을 시켜주었기 때문에 축복 가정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축복 가정이 세워졌으니 축복 가정 왕권 즉위식도 가능해졌습니다. 가정은 국가의 기본 단위이기 때문에 드디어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일국 이상을 선포한 것입니다. 천일국 이상은 천일국 시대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 천일국 시대는 참부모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섭리사에 책임분담 해방권 완성을 선포하시고 하나님과 온 인류를 죄악 세계에서 해방 석방하는 시대입니다. 참부모님이 온전히 해방과 석방 시대를 완결짓고 비로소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완성한 주관주로 현현하게 됩니다. 그 시대가 천일국 시대입니다. 천일국 시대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던 심정의 세계로 회귀하는 시대입니다. 회귀 시대는 탕감복귀 시대와 복귀 시대를 거쳐 하나님이 아담 해와가 타락하기 전 하나님의 심정권으로 돌아가는 섭리적 대전환기요 천주 개벽 시대입니다. 회귀 시대가 열림으로써 참부모님이 탕감복귀 섭리시대와 복귀 섭리시대를 완성, 완결, 완료하고 천지인 참부모님께서 영계와 육계를 직접 치리하시는 섭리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방가로 3. 천일국 시대. 2003년 2월 6일 참부모님 성탄일에 참부모님이 두 가지 의미 있는 행사를 치르셨습니다. 그날은 참어머님의 회갑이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전 7시에 천지 참부모 천일국 계문 축복 성혼식을 거행하셨습니다.
하늘부모와 땅부모가 실체를 지니고 참부모가 되셔서 천일국의 문을 여는 축복 성혼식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 해와의 타락으로 거짓된 부모가 됨으로써 닫힌 천일국 문을 비로소 참부모님이 여시는 것입니다. 참부모님이 천일국 문을 열지 않으면 누구도 천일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문은 좁은 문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4절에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2시간 후인 오전 9시에 천주 천지 참부모 평화통일 축복가정왕 즉위식을 거행하셨습니다. 비로소 가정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셨던 하나님을 중심한 왕권이 세워진 것입니다. 그 두 의식을 치르고 나서 참부모님은 비로소 축복가정의 왕이 되신 것입니다. 두 분이 가정에 있으면 가정의 왕이고 종족에 있으면 종족의 왕입니다. 타락의 역사를 청산짓고 하나님 왕권을 세우셨으니 참부모님께서 가정을 중심하고 비로소 천주 천지 참부모 평화통일 축복 가정왕 즉위식을 하신 것입니다. 이로써 가정왕권이 세워지게 됩니다. 참부모님께서는 2003년 7월 17일 천성경을 명명하시고 책에 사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2003년 12월 22일 예루살렘 평화공원에서 예수님 왕권 즉위식을 거행하고 2004년 2월 23일에 제2 로마와 같은 미국 워싱턴 DC의 미국 상원 빌딩 회의실에서 예수님 왕권 즉위식을 다시 거행합니다. 종족과 국가 왕권을 세우기 전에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왕권을 세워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2003년 7월 17일 천성경을 제정하시고 2004년 4월 18일 참부모님은 천성경을 하나님께 봉헌 축도하시고 4월 19일 참부모님은 뉴욕 이스트가든에서 7일 주기로 되어 있는 안식일을 8일 주기로 바꾸어 안시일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서양에서 사용하고 있는 월력을 천력으로 명명하셨습니다. 참부모님은 2004년 4월 19일 안시일을 선포하시고 2004년 5월 5일 여수 청해가든에서 쌍합 십승일을 선포하셨습니다. 이날 참부모님은 안시일 선포 후 처음으로 안시일 경배식을 주재하시고 쌍합 십승일과 선천시대와 후천시대를 선포하시면서 사탄이 주관하는 선천시대가 끝나고 하나님이 주관하는 후천시대가 도래했다. 선천시대는 탕감복귀 섭리시대였지만 후천시대는 참부모님에게 탕감이 필요 없는 복귀 섭리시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아버님은 쌍합 10승일 선포 후 참아버님 85세를 의미하는 85일간 매일 여수 앞바다에 나가셔서 낚시하셨습니다. 생명은 물에서 시작하여 육지에서 살게 되는데 현세 인간들이 참부모님과 같이 태어나서 동시대에 사는 은사를 받는 축복의 날들이었습니다. 그리고 2004년 8월 18일 국가 왕권을 세우기에 앞서 종족 대표의 왕관 봉정식을 거행하였고 8월 20일 한국 국회도서관 대강당에서 참부모님 주례로 국가 왕권 복귀 및 국가 천일국 입적 축복식을 거행했습니다. 국가 왕권 즉위식을 하려면 종족 왕권이 있어야 합니다. 가정 왕권을 세운 터전 위에서 종족 왕권을 세우고 종족 왕권을 세운 터전 위에서 국가 왕권 즉위식을 해야 합니다. 이미 참아버님은 국가 왕권을 세우기 전에 종족 왕권을 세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이루고 나서 민족을 대표해서 국가적 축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나라의 성씨들이 자기 종족을 대표해서 왕권을 복귀해드리는 왕관 봉정식을 함으로써 민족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섰다고 하는 조건이 되어 민족을 중심한 국가 왕권을 수립할 수 있는 것입니다. 2005년 9월 12일 워싱턴에서 천주평화연합을 창설하면서 아벨 유엔 창설을 선포하시고 세계 각국의 평화대사를 임명하셨습니다. 그 터전 위에서 2006년 6월 13일 천주 평화의 왕 천지 참부모 천정궁 입궁 대관식을 봉행하게 됩니다. 하나님 왕권을 세웠으니 실제 왕궁을 준비하고 그 왕궁에 하나님을 모시는 의식을 봉행하게 된 것입니다. 2006년 6월 1일부터 13일까지 13일 기간에 세계평화군과 세계평화경찰을 창설하였는데 세계평화군과 세계평화경찰의 창설은 전세계 축복가정 보호와 하나님을 중심한 평화세계 창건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참 자녀들을 중심한 12지파 편성도 하셨습니다.